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 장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 한 절 합독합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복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기록되어진 이 말씀을 통해서 온 인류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걸어가는 그런 걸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룩한 축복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을 우리는 내 이야기다 하는 그 자세로 읽어야 될 시점, 이천십이 년이라는 연대가 이미 지나갔고 성경은 여전히 수천 년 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동일한 표현으로 우리 곁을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천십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현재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성경을 나의 이야기다. 어? 성경을 통해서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분명한 근거를 내가 갖게 되는 거고, 내 이전에 살았던 아담 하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담 하와 가인, 이 모든 사람들이 나의 조상이에요. 조상. 이들의 이름이 기록된 이 성경, 또 이들의 이름이 또 기록될 수 있는 생명책, 그걸 연결해서 내 조상들이 걸어간 걸음에 내가 현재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되려면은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오래된 기록인데, 오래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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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되는데, 이 기록의 내용이 성경이 내 이야기가 되려면은, 어? 내 상황, 각 사람 각 사람이 살고 있는 상황을 성경 안으로 들고 가는 것은 자기가 할 일이야. 응? 누가 해주지 않아요. 대신 살아주는 사람이 없듯이 내 상황을 성경 안으로 들고 가서 바로 그 상황 속에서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내 상황을 내가 기대를 해야 돼요. 상황만 들어가는 게 아니죠. 내가 물건, 내가 현재 있는 거하고 무조건 성경 안으로 들어간다? 그것과 되는 게 아니라 내 이름이 지금의 상황을 통해서 생명책에 기록되었을 것에 대한, 어? 기록될 것에 대한, 분명히 기록에 대한 확신에 대한 이, 이 상황이 내한테 이천십이 년이라고 하는 이 연대를 거치면서 모든 사람에게 다 이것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제외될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응?
본문에 있는 이 상황이라 하는 이 내용이 바로 득남인데, 득남. 이 득남이 현재 내 상황하고 어떻게 관계 있느냐? 어? 변하는 내 상황이죠. 내가 계속해서 변하는 거예요. 득남이라는 내용도 지금부터 백 년 전에 득남이라 그러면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그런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 곳곳에 득남은 분명히 백 년 전에는 하나의 복음이라. 득남 자체가 복음이란 말이에요. 지금은 백 년 지난 지금에는 복음이라는 소리를 절대 못하죠. 득남 가지고 복음이라는 소리는 절대 안 됩니다. 음? 득남이라 가지고 복음 소리는 안 되는데 대신 득남이라는 것에 대한 내용은 각계 대한민국만 하나요. 각계각층에서 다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르다. 지금은 통일이 안 돼 있다. 이 통일이 안 돼 있는 내용이 결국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각 다른 상황 똑같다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우리나라 지금 현재, 현재 살고 있는 사람 중에 그래요. 대대로 대대로 가문이 이어지고 족보 자체를 통해서 어떤 분명한 어떤 자손들에 대한 그 이어짐에 대한 그것을 지금도 가풍, 하나의 가문으로 잡고 있는 집에서는요, 족보에 들어갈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은 대단히 중요하죠. 중요한 거예요. 그 중요하면 그 사람한테만 중요하지 다른 사람한테는 중요한 게 아닐 수가 있다. 지금은 그렇단 말이에요. 백 년 전에는 그게 됐는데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어? 아들은 중요한 요소인데 이제는 그건 아니다. 참 그, 그, 저, 어떤 출세, 출세를 하는 사람들 이래 보면, 어? 뭐, 아들, 아들이든 딸이든 간에 지금은 자기 자녀들이 출세, 출세길에 들어선다. 여기에 대해서 쩔쩔매는 사람 있잖아요. 뭐, 국회의원, 무슨 정치가 아니면은 뭐, 어, 그, 그, 저 공직자들, 높은 공직자들, 그리고 저 법률가들, 이거 저 법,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서 또한 아들, 딸, 이것도 또한 자손이라는 것 때문에 아들이든 딸이든 거기다 의미를 둔단 말이에요. 재벌가들, 돈 가진 사람들 하면 돈 가진 사람들, 돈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이 돈을 후손들이 어떻게 관리할 건가? 여기에서도 아들이든 딸이든 손자, 손녀, 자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딸, 아들 안 가려요. 그렇게 이 아들 주고 저 아들 주고 저 딸에도 주고 막 이렇게 분산시키죠. 아들, 딸 관계 없어요. 그게 몇 대로 갈지는 본인도 장담 못하고 그냥 넘기는 거예요.
지금 그 저 산에 있는 그 무덤들, 특별히 그 뭐 그 어떤 그 가문에 가지고 있는 땅들, 음? 그거요, 한 몇 대만 지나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어떤 재산권, 안 그러면 어떤 거기에서 우리 우리 조상들 조상들 샀던 거 한 삼, 사 대만 지금부터 한 삼 대 정도만 가면은 아마 전부 다 유명무실하게 다 될 수 있는, 지금은 그런 식으로요. 붕괴, 아들이라고 하는 조직에서의 붕괴 요소가 지금 현재 백 년 전과 백 년 후는 분명히 구분된다. 목사인 저 같은 경우도, 목사인 저, 목사 계통에서 이걸 어떻게 받느냐? 뭐 출세도 아니고 가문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 그럼 아들, 딸들은 어떤 계통이냐? 그 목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어떤 주어진 것에 대한 어떤 받아들이는 내용이죠. 목사들이 그런 거예요. 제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아들 하나, 딸 하나, 어? 딸 하나, 아들 하나 자손들이 있다가 손자 때 와서는 전부 다 둘 낳았는데 전부 다 딸이라. 나는 그 딸들의 이름, 그 손녀들의 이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그 손녀 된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자손들이 흩어지겠다. 어떤 자손들이 좀 그, 좀 중요한 그, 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용들이 있는데, 뭐, 좀 우리 보자고. 진리란 이름이 있다. 유언이란 이름이 있다. 어? 지혜란 이름이 있다. 여명이란 이름이 있다. 이거 하나하나 이름이요. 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어떤 큰 어떤 믿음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는 이 흐름을 계속 축복하는 이 흐름에서 모든 그 후의 자손들이 참 이 아담 하와의 자손들이 되어서 모든 자손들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듯이 그 딸들 손녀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이어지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는 이 신실한 자리가 분명히 보장되는 그 자손들이 되어지기를 나는 바라고 바라는 거예요. 아들이라면은 그 중에 아들 하나 있으면 내가 그걸 자꾸 차별하겠지. 근데 전부 다 딸이 되니까 차별할 것도 없고 이건 뭐 이런 어쨌든 딸들이 된 것에 대한 그 이름이 가지는 그 의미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그런 거예요. 그 목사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덕남이라고 하는 것을 바꿔보면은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 좋은 거고 어떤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나쁜 게 되겠지만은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상황은 항상 여기에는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할 수 있는 요소는요 항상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든지 지금 현재 있는 요소, 현재 있는 상황이요, 어느 누구에든지 보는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게 나타나지만은 어느 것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상황에는 다 공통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는 이제 한 번 더 봐야 될 것은 성경에 있는 이, 이, 그 본문에 있는 이 내용, 음? 이 내용에서 득남이라 하는 이 내용이 현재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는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득남이라는 것은 전 인류에게 어떤 복음과 같은 그런 요소였다라고 할 때에 그렇게 보는 것이 성경의 내용을 읽으면서도 똑같은 내용일까라는 거예요. 음? 이 성경의 득남이라 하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는 이런 표현 나, 나 기록이 돼 있는데 성경에는 이거 말고도 수많은 수버 천, 뭐, 환경 자체로 보면요 수억 가지라 그럴까요? 수천억이라 그럴까요? 이 상황이 너무 다양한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환경을 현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환경을 다 성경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내용이 될 만큼 성경의 어마어마한 사항을 다 어떤 함축적으로 표시를 하는데 그것이 문자로 표시하는 거 아니에요. 문자로. 그 문자로 표현되어지는 이 득남이라고 하는 이 내용이 지금부터 우리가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모든 사람들에게는 득남이라는 표현은 그야말로 복음이란 말이에요. 사람 살아가는 데는 복음이었다니. 음? 반대되는 건 뭐예요? 딸이라는 거 아니에요. 득녀 아니에요. 득녀. 어? 근데 이게 득남이 백 년 전만 해도 모든 사람에게 하나의 복음처럼 좋은 내용으로 들려진 내용이라 하는 것을 인식하는 건 분명히 하는데, 이 내용이 성경의 본문에, 오늘 이 본문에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기록된 내용에서 득남이 지금까지 백 년 전까지만 해도 걸어오던 인류사회 전체에서 득남이 바라보는 그 복음적인, 어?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소식처럼 이 내용도 기록할 때, 또 다시 말하면 이 내용을 처음 기록할 때죠. 처음 기록할 때, 그럼 처음 기록하기 이전에 이 말이 처음 나올 때 득남이라고 하는 내용이 과연 복음적이었을까? 복음이라고 볼 수 있느냐? 어? 아주 생뚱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게 답은 분명해야 돼요. 몇, 몇 주 전에도 한번 이 내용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접근하기 상당히 그 주변 내용이 설명해야 되니까 그래서 당장 답을 안 내린 거예요.
어떻게 해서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여러 가지 요소에 여러 가지 정황 자체가, 음? 그 당시에는 아들이 귀하다, 딸이 귀하다 이런 차별이 안 될 때란 말이에요. 처음 아들이 난 거예요. 처음 아들이. 응? 아들, 딸이 나오고 난 뒤에 세월이 지나보니까 아들이 난 것이 귀하다 할 것은 인류가 지금까지 백 년 전까지 왔던 내용은 아들이 나고 난 뒤부터 세월이 지나고 어떤 비교, 전쟁 상황이면 전쟁 상황, 여러 가지 가족이 이어지는 여러 요소에서 어? 주변에서 공격하는 공격자들에 대한 방어, 그런 게 아들이 아무래도 낫다. 이런 것이 굳어지면서 아들에 대한 내용이 득남이 복음이라 했다면은 본문의 득남은 세상 천지예요. 하와에게도 그렇지만은 아담에게도 그렇고 사람이 낳은 사람 중에서 사람을 통해서 출생하는 사람 중에서 아들이 처음이에요. 처음. 그럼 이것이 비교도 안 됐는데, 음? 아들, 딸 비교도 안 될 때에 태어난 아들이 과연 복으로서, 복음적으로 야, 그 기다리고 기다렸다 라고 할 수 있을 요소가 있느냐. 음? 분명히 이거 저 접근이 가능한 내용이에요. 어? 전혀 엉뚱한 내용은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죠. <clears throat> 하와에게 있는 이 경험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이야기해도 본문에 있는 내용이 그런 거예요. 본문에 있는 득남하였다는 이 내용이 지구상에 존재되어지는 모든 인간을 다 통틀어서 어느 누구에게 이런 경험이 있었느냐. 아무에게도 이 경험이 없는 거예요. 오직 유일하게 하와에게만 있는 경험이에요. 응? 누구 비교하겠어요? 첫사람 아담을 비교하겠어요? 어떻게? 어? 하와가 낳은 딸에 통해서 그 딸이 또 애를 낳고 득남했다 하는 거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하와가 가진 이 경험은 유일하게 이례적인 거예요. 유일하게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없는 단독적인 어떤 내용이란 말이에요. 인류사가 아무리 인류사가 길고 그게 수많은 일이 있더라도 하와가 아이를 낳는 중에 득남에 대한 내용은 특히 본문에 있는 가인을 낳고 이르되 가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는 이 득남은요 더 이상 경험이 없는 거예요. 딱 한 번밖에 없고 하와에게만 주어지는 경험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현재적으로 내가 겪고 있는 어떤 내용도 어떤 상도 거긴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하와가 겪은 이 경험처럼 개인 개인이 겪는 모든 경험이 자기에게만 주어진 거, 자기에게만 나타나는데 아무도 비교할 수 없는 거라 똑같은 내용처럼 바로 하와가 지금 처해 있는 것이 득남이라, 득남. 그럼 이 득남이 좋은 표현에서 득남일까? 어? 이거예요. 근데 이것이 좋은 표현이 아닐 수가 있다. 이제 이 내용을 한번 비교해 보는 게, 지금까지 좋은 내용으로 지금까지 다들 이게 득남은 와 좋다고는 달라들었는데 아닐 수가 있다. 그럼 아닐 수 있는 것에 대한 개연성. 음? 득남이 하와가 낳은 아들이 득남이, 득남 자체가 그래요. 득남이라 한 자체 상황이, 음? 득남이라는 상황이 아담이 결혼해서, 아, 동침해서 하와와 동침해서 하와가 애를 낳았는데 득남이다. 아무도 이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하와도 그런 경험 이야기하려고 기록한 것도 아니니까. 어떻게 표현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남아있는데 득남이라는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뉘앙스에서 좋은 내용이었을까? 음? 어떤 복음적인 정말 가정에서 바라고 바라던 그런 내용이었을까? 하와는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하는 것에서 좋지 않는 표현이 있을 수가 있다. 좋은 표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좋은 표현이 있으리라 라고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제가 이 내용 본문 갖고 잡고 있었던 내용은 하와가 여자니까, 응? 여자는 여자로서 남자는 첫 사람의 남자는 아담, 하나님이 만드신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 만드신 남자를, 하나님 만드신 그 남자를 같은 모양으로 자기가 잉태해가지고 출산했다. 지금까지 딸만 있었는데 아들이 있었다. 하나님 만드신 거와 똑같다. 얼마나 그게요 좋았겠어요. 응? 아다, 그 하와가 볼 때는, 남 여자로 볼 때는, 하와가 여자의 대표로 볼 때는요, 그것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어떤 좋은 쪽에서의 어떤 진행은 비교를 하고 난 뒤란 말이에요. 비교를 하고 난 뒤. 그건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요소 있는데 이것이 좀 나쁜, 어? 어떤 뉘앙, 어떤 그 의미로서 득남이라는 것은 없을까? 이게요. 우리가 되는 상황 자체를 전부 다 집어넣을 때 나는 내 상황을 보고 어떤 데는 뭐 좋은 것도 보고 나쁜 것도 보고 이래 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 한결같이 야, 그렇게 나쁜 영향, 그렇게 나쁜 상황이 니한테 있느냐. 그래서 그 사람을 멀리하고 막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어떤 정황을 두면서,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득남이란 요소가 나쁜 거냐 좋은 거냐 할 때에 지금까지 백 년 전까지만 해도 좋은 걸 알았는데 여기에 당, 당시에 상황이란 당시에는 이것이 좋지 않을 수가 있다. 요걸 우리가 요 연결하는 거예요. 내 상황이 가장 나쁜 상황이 될 수 있는 어떤 요소에 내가 그것도 성경 안으로 들어가야 되느냐. 이제 그런 것을 우리 염두에 두는 거예요. 가장 좋은 줄 알았는데, 나는 좋은 줄 알았는데, 예를 들어서 난 좋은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 보기에 나쁘다. 그걸 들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제 이런 것을 한번 견주기 위해서 내가 있는 상황을 가지고 성경 안으로 들어가는 요소에서 득남이란 자체가 나쁘게 쓰일 수가 있겠다 하는 걸 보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문장에 표현 하나를 갖고 이래 있을 때 성경에 있는 모든 문장이 수많은 상황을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갈 수 있는 요소에서 하나의 문장을 잡는 거죠. 단어 하나를 잡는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이 득남이라고 하는 내용이 잘못된 표현에서의, 아, 좀 잘못됐다기보다는 질책, 어? 너가 왜 득남했느냐 이거지. 어? 단 주변에서 애는 낳은 거는 뭐 자기가 나, 애 출, 득남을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잖아요. 출산되고 보니까 아들이에요. 어? 근데 아들을 보고는 덜컥 주변 사람들이 아이고 저거 잘못된 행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어떤 열매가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데 어떡하겠어 그건. 그래 그런 걸 두고 하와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는, 즉 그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맡겨버리고 그러면 자기는 그걸 받아들이는 그런 것으로서 용도가 득남이 아닐까 하는데 본다면은 그, 그 끄나풀, 그 고리 어떻게 해서 그렇게 잘못된 용도로 쓸 수 있었을까 하나의 증거죠, 증거. 정황이죠, 정황. 그 정황이 가인이라는 거예요, 가인. 가인이 살인을 했어요, 살인을. 그럼 살인을 했다라고 할 때 가인이 살인을 하게 된 동기는 뭐 다양한 어떤 것 추정을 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부모로부터 받은 스트레스, 응? 가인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자기가 제일 처음에 남자아이로 태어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 찌 박히고 니도 사람이냐? 어? 니도 어디냐? 하는 이런 요소가 없었겠느냐? 살인을 한 것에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가인이 첫 사람으로서 가인이 있었는데 이 가인이 살인을 했다. 그러면은 득남을 할 때에 엄마가 받은 스트레스, 어? 애를 키워놔서 젖을 먹이고 할 때도 다른 사람들 다 눈초리가, 어? 저거 왜 저런 애를 젖을 먹이고 살리려고 그래? 품에 있는 애 지나가면서 구박하기도 하고 들리는 말로도 아 저거 뭐 어, 사람 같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은 젖을 먹을 때 엄마 품에 있을 적에 엄마가 웅크리고 자랑스럽지 못하고 떳떳하지 못하고 막 숨기고 있는 이런 게 어찌 보면 개인적인 성격에 영향을 줘가지고 동생이 낳는데도 불구하고 어? 동생을 그 동생된 어떤 요소에서 늘 질시하고 있던, 응? 늘 나름대로의 경계를 하고 있던, 자기도 그랬는데 어? 아들은 또 두 번째 아들은 또 어쨌느냐? 만약 그 차이가 있었다면 두 번째 아벨 낳았을 적에는 처음하고는 좀 다르게 분위기가 달라져가지고 만약에 그것을 좋은 상황이 됐다. 그럼 분명히 가인의 그 살인의 내용에서 설명하지 않는 내용 중에서 태어났을 때에 부모의 편애, 아버지는 싫어하고 엄마는 어쩔 수 없이 붙잡아야 되고, 음? 그런 내용이 있든지 어쨌든 주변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한 사람의 성격장애로 나타나서 사람을 살인하기까지 이르지 않았을까 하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건 이제 득남이라고 하는 내용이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정리를 한, 설명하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가진 어떤 상황도 성경에서 득남이라는 내용으로 다 집어넣을 수 있다. 좋은 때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쁠 때 나쁠 때. 음? 여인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뭐 모든 책임을 자기가 다 짊어지고, 음? 그래 있을 적에 피할 수 있는 길, 나름대로의 방, 방책, 어? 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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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듬이 더, 더 들어갈 수 없어갖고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방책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라고 한다면은, 음? 이런 것까지 우리는요 성경을 통해서 바로 내 입장을 대변하는 하나의 모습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좋아서도 하겠지만은 피하고 피하는 중에 어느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자기의 상황을 들고 성경 안으로 들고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있다. 이 내용이에요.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면.